태초의 사막 찾았다 찾았다. 얘, 얘, 얘인가 보다 얘인가 보다. 우와! 겁... 우와 터진다! 아이 겁내 빠르게 다고. 아 이게 갈락사이트구나 이거. 소환 소환 소환. Waypoint way waypoint가 지금 깨진 거야? 왜? 낙타인가? 라마인가? 호호! 녹아내린 덩어리, 이그니우스 감지기, 마그마 슬라임이 필요한데 마그마 <laughs> 슬라임이 안 보이네. 여기 또, 또 뭐가 있네 여기. 봐봐. 어? 여기 좀 다르다. 어? 여기 좀 사원이 좀 큰데? 어? 여기 좀 달라. 여기 뭐야, 좀 사원이 커 여기는. 어, 막 여기 낚시도 할 수 있네. 회색 사구꼬리? 진짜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여기. 아이 뭐야. 에이 이쁜데네 이쁜데. 아, 저 위에 뭐가 더 있구나. 끝이 아니었네. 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거품 진주. 아! 아, 뭐지 이거? 오모로스 나침반이 필요하다고? 이 사물을 파괴할 수 없어. 파괴 불가능 오브젝트네. 뭔가 가져와야 되는구나. 오모로스. 오모로스 나침반 어디서 구해야 됐더라? 만들 수 있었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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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이 이거 막 어? 이런 데다가 숨겨놓고 이 치사한 녀석들 다 박살을 내버려야 되겠어요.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위에 그 아까 그 진주 올라가 있던 그거구나. 아 유목민 먹거리? 이건 또 언제 먹은 거야? 허허. 어? 아제오스 깃털 부채. 아! 아! 아 이거 보스들 잡고 나오는 아이템들을 여기로 지금 다 가지고 와야 되는구나. 아 그런 거군. 내가 잡았던 그 새 보스잖아. 세 개인 거 보니까 여기에도 라 아카르 기계. 아 라 아카르가 이쪽 지역 보스죠. 이쪽 지역 보스. 아마 여기 근처에 있겠지. 여기 근처에 보스들을 잡아서 이곳을 다시 찾아와라. Waypoint 근처에 있네요. 뭐 멀지 않으니까. 어? 단검 나왔다. 이런 게 너무 재밌는 요소야. 몹들 잡고 몹들이 끼고 있는 아이템 드롭하는 거. 어 뭐야, 토르니스 킹피쉬? 이름이 왜 저래? 토르니스 킹피쉬. 여기 또 뭐가 있네? 여긴 또 뭐, 아하.
으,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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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돌포탑이라니. <laughs> 와, 상자가 무슨 두 개나 들어있냐 여기. 짠. 예민 물약. 음, 상자가 이쁘니까 챙겨가고. 어슴풀의 나무 널빤지. 어, 부패. 오! 오! 잠깐 잠깐! 부패의 서 레벨 십칠짜리 소환수 책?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레벨 십이짜리인데? 십칠? 모든 근처 적에게 매초마다 육십일의 방사선 피해를 준다고? 바로 교체를 해볼까? 아, 근데 주위를 맴돌며구나. 아, 이렇게. 아, 너무 별론데 이러면은. 가서 때리는 게 아니구나. 네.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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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세기는 진짜 세네. <laughs> 어, 세기는 강해. 오, 또 온다 온다 온다. 녀석들이 오고 있어. 자, 여기서 이거 한번 힘 발휘 좀 해볼까? 제가 보기에는 근데 아, 아무래도 너무 리스크가 크다. 데미지도 역병에서가 데미지가 더 센 것 같은데? 얘네들이 최고다. 여긴 또 뭐 하는 데지? 여기 밑에 뭐가 또 뭐가 있네. 지형이 조금 다른 것 같다 여기. 어, 겁내 징그러운 벌레. 죽었냐? 죽었네. 어휴, 식겁하겠네. 벌레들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빵! <laughs> 폭발 데미지에 팀킬 당했죠. 어, 여기 조금 지형이 좀 다르네 확실히. 여기 이곳에서 뭔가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화염 수류탄. 오. 어, 뭐야? 아니, 에? 야, 여기 다음 지역인데요? 아, 여기 좀 이따 와야 되나? 여기 볼일 없을 것 같은데. 음... 다음부터 이제 소환수 레벨업 할 때마다 수명이 늘어나거든요. 진짜 좋다. <laughs> 소환수 수명이 늘어나. 맵이 너무 이동하기가 불편하니까 여기는 내가 지금 들어오는 곳이 아닌 것 같고, 맵이 커서 크게 크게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뭐가 잘 안 나오네. 왜? 아, 또 뭐 이상한 던전 같은 거 발견해버렸네. 이러다 맵 다 둘러보겠네 이거. 어? 뭐야 여긴 또. 어? 뭘까 이건? 어, 여기 입구네. 우와, 깜짝이야. 미로네. 함정이 있는 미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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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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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작동된다? 어.
아, 이런 식으로 상자가 숨겨져 있군. 아, 그냥 뭐 템 파밍 하러 오는 곳인 것 같죠, 그냥. 그냥 뭐 별건 아니고. 아, 근데 미로가 좀 많이 커 보인다? 사원이다. 아, 미로 끝에 뭔가 있네. 이게 뭘 하는... 으악! 자, 뭐지 이거? 오모로스의 나침반! 어? 그냥 주네? 뭐지 이거? 여기에다가 아까 넣는 거 아니었나 이거? 맵에서 그냥 스폰이 되어버리네 이거. 갈락사이트 대형 망치. 이 미로를 또 다 둘러보기에는 너무 넓은 것 같은데 이거 아이템 먹었으니까 그냥 나가는 편이 좋을지도. 우와! 아, 이거 너무 가져가고 싶어. 예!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뭐야 이거? 광신도의 시미터. 마법 피해네? 근접 공격에 휘두르려면 마나를 쓰네요. 희한하다 이거. 아이, 여기까지 와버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캐지냐 이거? 오, 이게 캐진다 이제. <laughs> 아, 이 고대 곡괭이로 캘 수 있구나 이거. 업그레이드해서 캐지는 건가? 아싸, 달수수. <gasps> 겁내 큰 달팽이. 나가자. 여기 뭐 잠깐 달수수 씨앗 구하러 들어왔었고 잠깐. 어, 왜 지들끼리도 싸우네 이거? <laughs> 아, 싸움 구경 좋지. 아, 내 방해꾼들이 아, 맵 끝으로 와버린 것 같죠? 여기는 이제 경계선이 이미 쳐져 있어. 여기 여기까지라는 거야. 예! <laughs> 갈락사이트 주괴 레벨 십삼으로 업그레이드. 다음은? 어? 갈락사이트 주괴 한 번 더? 그 다음 태양석 주괴! 태양석 주괴라! 허허! 고대 동전이 부족하네. <gasps> 뭐야? 야! 돌포탑 가치가, 야, 이거 백오십사 원인데요? 천육백구십사 원? <laughs> 그냥 가져온 건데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 이천육백이십구 원. 예. 갈락사이트 이거 잠긴 상자 하나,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 폭탄 반지? 아하.
와, 천육백십육 채굴 피해. 장난 아니다. 업그레이드 든든해. 업그레이드한 이 곡괭이 맛 좀 볼까? 아까 이거 네 번 때렸어야 됐죠? 두 번! 예! 그러면은 이거 유탄은? 오! <laughs> 와, 이것도 부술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이것도 캘 수 있어 이제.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근데 시간이 좀 걸린대. 여기서 여기였나? 오케이, 오모로스의 나침반. 삥! 아, 뭐야! 아, 그냥 열쇠였구나. 하늘이 보낸 왕의 가면. 피해가 플러스 팔 점 사 퍼센트네. 소환수 세트가 아니라 가지고 끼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고귀한 반지. 체력이 재생될 때 추가로 이십 퍼센트 지속 치유? 어, 이거 좋은데 이거? <laughs> 사막의 왕상자? 이것들도 상자를 열기 위한 열쇠 같은 것들이 뭐 어디선가에서 구할 수가 있다는 건데, 냅다 이런 미로에서 나왔었거든요, 나침반이. 아! 이건가? 여기! 나중에 한번 들러봐야 되겠다. 일단 슬라임 먼저. 세상에 이런 게 있다니. 이 사물은 파괴... 어? 야야야야! 레벨업한 역병에서야 아주 강력해. 파괴 불능 오브젝트? 이것은 그러면은 뭘 의미하는 거지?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고? 에이. 와, 못 캔다고? 유탄으로는 캘 수 있을 것 같긴 하다. 유탄으로는 두 방만에 캐지는데. 오아시스 블럭. 생각보다 깊네 여기 되게. 소형 biome이다 여기 그냥. 도대체 마그마 슬라임은 어디에 있다는 소린가? 이 아래로 내려가 봐야 되겠군. 어? 여기도 그 오아시스 아니야? 여기 낙타가 있네. 음... 오! 오, 낙타 두 마리. 오. 이야. 야, 여기 경치 좋다. 낭만 있네. 오! 어, 여기 좀 맵이 좀 다르다. 동물 낙타 사는 그런 biome인가 보다 여기는. 와우! 아, 유탄 왜 이렇게 세? <laughs> 아, 한 방에 부서지네 이것도. 어, 태양석 파밍 좀 하고 가야 되나? 오! 태양석 상자! 아우, 태양석 상자가 하나 더. <laughs> 뭐야, 여기 뭐지? 그냥 절벽이었고. 와, 이거 뭐야 이거! 벌레 벌레! 방금 뭐였지? <laughs> 뭐 정갈 같은 게? 죽었네. 별거 아니구만. 아! <laughs> 아니, 상자 왜 이렇게 잘 나와? 와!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니, 상자 왜 이렇게 잘 나오지? <laughs> 정글 에메랄드? 어, 뭐야 이거는? 어, 뭔가 재료템이네? 실록의 보석입니다. 특별한 성질로 인해 더욱 품질 높은 제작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어, 또 나왔어 이거! 이 정도면 내가 지금 운이 좋은 게 맞지? 상자가 너무 잘 나오잖아. 어, 좀 심한데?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건 너무 심하지 않아? 어! 찾았다! 찾았다! 아! 아, 드디어 마침내! 으아.